그 점에 초점을 잡아서 사실은 글을 전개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3부는 르네 샤르라는 시인이 현대 시인에서는 가장 이제 중요한 시인으로 자리를 잡혀 있는데요. 이제 그분을 이제 제가 사실 공부를 했었습니다. 그분은 참 매력적인 것이 현대시가 생의 어떤 중요한 진실을 대부분 다 추구한다면 이분은 제가 봐서는 진실 플러스 지복, 연락 이것까지 도달된 분이 아닌가. 그리고 그 이유가 다름 아닌 공간, 남불이라는 곳에서 가능했다. 만약에 랭보나 보들레르가 남불에 살았더라면 그들이 그렇게 덜 외롭고 덜 멜랑콜리하고 덜 낙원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지 않았겠나. 이제 그래서 제가 사실 공간과 이 시는 상당히 중요한 연관성이 있다는 생각을 제가 많이 하고 있고, 그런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에 왔을 때 우리나라의 공간은 프랑스보다 제 생각입니다. 이 없어지는 자연의 라인만 해도 100만 불짜리인데 이 라인을 자고 일라면은 아파트 짓는다고 다 부수고 <laughs> 사실 그래서 우리 공간을 그 남불의 공간보다도 훨씬 더 신비하고 우리 자신을 이끌어가는, 우리 자신의 근원으로 가는 그 가이드가 될 수 있는 선인데 우린 지금 이 보물을 모르고 있다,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안타까운 심정에서 또 이제 3부를 이제 연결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될 때 이제 아직은 3부가 완벽하게 이제 준비는 안 됐지만은 제 마음속에는 그 프랑스 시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행복인데 우리가 행복을 잃고 살고 있다는 것. 어떻게 돈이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자연스럽게 우리 감각만, 감성만 열어낼 수 있는 환경만 된다면, 또 그런 제도가 된다면은, 또 그런 우리 마음의 도가 이루어진다면은 행복은 멀지 않다. 여기에 모든 글의 초점이 있습니다.